장수는 모든 견주의 바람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견주는 잘못된 습관으로 우리 강아지들의 수명을 단축시키죠. 잔병은 늘어만 가고 만성 통증에 시달리며 병원을 자주 방문하거나 견주에게 의존하는 모습을 떠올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노견의 나이가 넘어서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강아지들도 있습니다. 그저 나이만 많은 것이 아니라 에너지가 넘치고 운동에 제약이 없으며 두뇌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상태로 말이죠. 많은 수의사들이 연구 끝에 몇 가지 견주의 습관들만 조심한다면 강아지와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수의사들이 말하는 강아지 노화를 멈추기 위해 효과를 본 방법 중 가장 나쁜 생활 습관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아기처럼 안아주기. 강아지를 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안으시나요? 한 손으로 엉덩이를 받치지 않고 아기처럼 팔에 올려놓는다면 정말 최악입니다. 이건 저도 잘 몰라서 다른 강아지처럼 우리 조이를 안아줬는데요. 동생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하면 강아지 허리에 쥐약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강아지의 관절과 허리에 큰 부담을 주는 행동이에요. 특히 슬개골 탈구나 디스크는 우리나라 강아지의 80% 이상이 겪는 대표 질환입니다. 저희 집 강아지도 디스크 때문에 고생을 했는데요. 이것 때문에 병원비로만 1,000만 원을 날릴 뻔했습니다. 한두 번은 괜찮지만 이런 자세가 반복되면 다리가 벌어지고 관절이 틀어지며 걷는 자세 자체가 변할 수 있어요. 강아지를 안을 땐 몸을 내 몸에 바짝 붙이고 한 손으로 가슴, 다른 손으로 엉덩이를 받쳐서 안아주는 게 가장 안전해요. 둘째, 준비 운동 없이 바로 산책 나가기. 퇴근하자마자 강아지 목줄 채우고 바로 나가시나요? 산책을 빨리 갔다 오고 싶은 마음에 저도 조이를 목줄 채우고 바로 데리고 나갔는데요. 그 행동, 관절 건강엔 최악의 습관이에요. 조이도 하루 대부분을 집에서 잠으로 보냈는데 강아지가 갑자기 흥분해서 달려나가면 근육과 인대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무리가 가거든요. 특히 소형견이나 조이 같은 노령견은 이때 쉽게 허리디스크나 슬개골 손상이 생깁니다. 실제로 이걸 몰라서 그런지 조이도 허리디스크가 발병했더라고요. 산책 전 5분만이라도 실내에서 기지개 켜기, 제자리 걷기, 천천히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그 짧은 준비 시간이 평생의 관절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셋째, 사람 음식 나눠주기. 한 입만 하면서 주는 그 음식, 강아지에겐 독이 될 수 있어요. 실제로 저희 아버지도 강아지가 귀여운 나머지 사람 음식을 조금씩 주었는데요. 이게 실제로 비만으로 이어지더라고요. 강아지의 후각은 사람보다 1만 배 이상 예민합니다. 기름, 소금, 향신료 냄새는 강한 자극이 되고 조금씩 먹다 보면 비만, 간질환, 당뇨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강아지는 보호자가 주는 건 안전한 음식이라고 믿고 먹어요. 그래서 이 정도 괜찮겠지? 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사람 음식 대신 강아지 전용 간식이나 수제 간식으로 건강하게 보상해 주세요. 넷째, 불규칙한 생활. 산책, 식사, 수면이 제각각이라면 강아지는 몸과 마음 모두 피로해져요. 강아지는 규칙적인 루틴 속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하루 두세 번 일정한 시간에 밥을 먹고 정해진 시간대에 산책을 하면 호르몬 밸런스와 면역체계가 유지돼요. 특히 주중엔 못하니까 주말에 몰아서 3-4시간 산책한다?
산책 갈까?
이건 정말 관절 파괴 루틴이에요.
산책 갈까?
단 10분만이라도 매일 산책하는 게 강아지의 몸과 마음 건강엔 훨씬 좋습니다.
조이야, 엎드려. 엎드려.
다섯째, 건강검진과 관리 미루기.
엎드려. 아,
강아지는 아파도 잘 내색하지 않습니다. 이미 병이 꽤 진행된 후에야 티를 내요. 조이도 허리디스크가 발병하고 나니 병원을 방문했습니다. 악화되고 나니 수술이라는 선택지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필수예요. 1년에 한 번은 혈액검사, 구강검진, 체중점검을 꼭 해주세요. 특히 7살 이후부터는 사람 나이로 50세에 해당하니 노령견 전용 사료, 관절 영양제, 정기 스케일링으로 몸의 부담을 덜어주는 게 중요해요. 지금 우리 곁에 있는 강아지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조금 더 오래, 조금 더 건강하게 머물 수 있습니다. 강아지를 떠나보내고 나면 조금만 더 잘해줄 걸 하는 후회가 남죠. 그래서 오늘부터는 후회 대신 실천을 선택해 주세요. 우리의 작은 변화가 사랑하는 반려견의 한 해, 아니 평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강아지들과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호자가 알아야 하는 강아지가 낑낑거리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